안녕하세요. 오늘의 핫피플 소식은 가수 김C의 놀라운 근황입니다. 그는 최근 3년간의 변화로 모델의 자리에 서게 되었죠. 김C는 자신의 SNS에 가끔은 모델처럼이라는 글과 함께 멋진 사진들을 올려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C는 2000년에 밴드 뜨거운 감자로 데뷔한 후 고백, 비눈물 등의 많은 히트곡을 남겼습니다. 이후 KBS2의 예능 1박 2일에서 솔직한 매력으로 사랑받았죠. 그러나 2013년 이후로 방송 활동을 줄이고 음악과 DJ 활동에 집중해왔습니다. 김C가 SNS에 공개한 사진은 그가 전문 모델처럼 여유로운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감각적인 니트와 블랙 팬츠의 조화, 그리고 자연스러운 펌 헤어가 어우러져 화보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근육질 몸매는 더욱 돋보이며 많은 누리꾼들이 그 변화를 놀라워하고 있죠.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그의 꾸준한 자기관리와 신념 있는 행동을 반영합니다. 누리꾼들은 운동으로 몸 만들더니 결국 모델 됐다. 이제는 진짜 아티스트, 모델, 철학자 느낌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 씨의 이러한 변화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을 가꾸고 발전시켜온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새로운 모습과 활동이 기대되며 팬들과의 소통에도 더욱 힘쓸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다음에는 어떤 매력으로 돌아올지 궁금해지네요.